자, 다시 돌아온 만칼로리 챌린지. 이번엔 조금 더 화끈하고 매끈하고.
매끈한 건 뭐야? 매콤한 거 아니야?
오늘은 어떤 챌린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세상.
아, 저희가 이번에는 약간 좀 지옥 같은 도전을 했죠.
바로 불닭볶음면을 활용한 만칼로리 챌린지인데요.
아, 나 오늘 좀 걱정됩니다.
왜요?
찔이거든요.
요실금?
<laughs> 아니요. 와. 컨디션 회복. 지금 기름 덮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김상이랑 또 저희 아지트죠. 저희 집 인근에서 만나가지고 집에 오는 길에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장을 봐서 바로 도전을 시작했죠.
네. 짜라란.
이게 왜 반하냐면, 왜냐면 김상이 불닭TV 하셨잖아.
그래서 비디오 빌리지 있을 때 불닭TV.
그때 제가 출연해가지고 선물 받은 거거든.
저한테 감사하세요, 빨리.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한테 하지 마세요.
네.
삼양한테 하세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거 좀 처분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활용하기 위한 것도 있고요.
아, 처분이라니.
여기 다 있어요.
와, 이건 그냥 선물 세트구나.
그니까 이런 식으로
저 이거 광고 아닙니다. 삼양 보고 있나?
그냥 광고를 기다리고 있어요. 기본 불닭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지만 봐도 지금 땀이 나네.
아, 뭐 어쩌겠습니까?
네.
약한 걸, 나약한 걸 어떡하겠습니까?
아, 이건 약한 게 아니에요. 맵찔이들 약하다는 거예요?
약한 게 나쁜 건 아닙니다.
아, 박경범 왈 맵찔이는 이퀄 약한 거다.
나약한 냄새가 나는 자들은 나약한 냄새를 지울 수 있는 걸 먹어야죠.
네. 제가 맵찔이기 때문에 요거 갤포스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범은 어떻게 해서 먹을 거야?
저는 일단은 기본 불닭이니까 여기다가 그 마요네즈랑 고추참치 활용한 레시피가 있어서 그거 먹을 거고, 나약한 친구는 치즈 폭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치즈 좀 있으면 덜 매워.
네. 오케이.
저는 밥만 넣으면 딱 좋은데.
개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와, 근데 불닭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와. 치즈 몇 장 넣어야 돼?
한 장만 넣으세요.
자, 치즈, 체다 치즈 한 장에 스트링 치즈 70칼로리밖에 안 되네. 이거 굉장히 건강식품이었구나.
저는 뭐 별거 없습니다. 마요네즈랑 고추참치 넣으면 끝이에요. 고추참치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자, 현재 시각 11시 19분입니다.
아, 오늘 좀 늦게 시작한다. 오. 오.
저희는 핫바에 곁들여 먹어 사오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불닭볶음면만 먹는 게 아니고 불닭볶음면 활용이거든요. 불닭은 항상 또 같이 먹는 그 재미가 있죠.
맞아.
네.
저 죄송한데 수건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수건요?
아, 저는 땀.
아, 네.
저는 휴지로 안 돼요. 불닭 먹을 때 저는 수건을 옆에 두고 먹거든요. 저 반팔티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죄송한 거 되게 많네요.
와, 야, 맛있겠다.
오, 매운 거 못 먹는데 맛있어 보여?
아, 근데 불닭은 참을 수 없는 그 유혹이 있어.
아니, 불닭의 맛은 마요네즈가 일단 살짝 스무스하게 잡아줘. 네, 이래서 말 안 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고추 참치의 풍미가 불닭의 빨간색이랑 또 다. 야, 너 오늘 할 수 있겠냐?
아, 나 이거
그리고 지금 얼굴 눈가가 빨개졌어. 약간 매운 거에.
치즈 없는 부분도 확 맵네. 와. 가끔 스트레스 엄청 받을 때 나는 기본 불닭을 먹어. 딱 순간 이렇게 세팅해놓고 나 자신과 싸우면서.
약간 좀 안쓰럽기도 하고. <laughs>
나 그거 한 입 먹어봐.
여기 그냥
오, 이거 맛있다.
맛있어.
고추 참치랑 맛있다.
근데 저도 그 치즈는 아니지만 마요네즈를 넣었잖아요. 그리고 고추 참치를 넣었는데 마요네즈 덕분에 매운맛이 굉장히 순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고추 참치의 그 빨간 소스가 불닭이랑 은근히 잘 어울리더라고. 맵기가 좀 덜 맵죠? 순해졌어. 이거 별로 안 맵지?
이게 덜 매운데? <laughs> 내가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마요네즈가 잘 잡아줘.
맛있게 매워요.
아니, 그거 같아요. 농화론 대학생 같아요.
삼양도 불닭볶음면이라는 제품을 냈는데 너무 아무렇지 않게 먹으면 좀 서운할 거야. 아니, 거기서 호치가 불을 뿜고 있는데 나도 불을 뿜어줘야지.
아, 이라시마세. 근데 이거 먹다가 사레 걸리는 거 조심하세요. 불닭 먹다가 사레 걸리면 그냥 죽음이 그럼 진짜 확실해요.
그 맛있는 녀석들에서 문세윤, 그 김주현님이 이렇게 하고 먹거든.
네.
에라이 똥이라 씨.
<laughs> 저는 다 먹었습니다. 먹네. 다 먹었네. 야, 씨. 해냈다.
야스바리!
야스발이 뭐야? 네, 어쨌든 첫 번째 끼니는 그렇게 잘 끝냈는데 칼로리가 약 2000칼로리 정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꽤나 많이 먹었어요.
우리가 먹었던 실제 체감량보다 칼로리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 도전 쉬울 수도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들었죠.
얼음.
1차전 끝! 현재 시각 11시 31분이고요. 별로 배 안 고프니까 1시간 뒤에 먹어도 되겠죠? <laughs> Let's go! 지금 현재 시각 12시 20분이고요. 저희가 첫 번째 끼니에서 많이 먹지 않았기 때문에 두 번째 끼니를 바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 속 어때요? 위장 어때요? 두 번째 불닭은 까르보 불닭을 중심으로.
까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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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보.
다음 메뉴로 넘어갔는데 두 번째는 이제 불닭볶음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까르보를 활용한 레시피였죠.
까르보 불닭이 저 같은 맵찔이들이 먹기 좀 좋아요. 물론 맵긴 매워.
정통 까르보에 가깝게 한번 조리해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삼각김밥 척척척척 해가지고 약간 밥처럼 먹겠습니다. 리조또 또또 소또 리조또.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것도 약간 국물 조합 아니야? 편의점 조합 중에 이렇게 부셔가지고.
그치. 그게 약간 좀 라면 하나로 안 되는 사람들이 많이 먹 대식가 식단이란 말이야.
난 근데 컵라면으로 하려고.
그렇게 하세요. 저도 편의점 한번 가야 되니까 같이 가시죠.
야!
컵, 나약한 인간은 컵을 먹지.
치킨 마요. 전 2X large 베이컨 참치 마요.
오케이, 좋습니다.
331칼로리.
김상은 컵으로 먹는다 했고, 저는 이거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활용을 할 거라서 바로 이제 후라이팬에 우유 넣고 까르보를 준비하는데, 면을 삶아가지고 우유랑 물을 끓여준 다음에 불닭 소스 넣고.
아이, 처분
우유가 좀 많나? 뭐야 왜 이래? 거품 왜 이렇게 일어나지?
폭탄이 발생해가지고.
대참사가 발생했죠.
아, 넘친다!
아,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야, 여러분 요리한다고 <laughs> 개기시면 안 돼.
진짜 집에 탄내나고. 근데 그 타이밍에 바로 와이프가 또 와가지고. 야, 시끄럽네.
안녕하세요.
Hi.
불닭볶음면 드실래요?
야, 뽀마 날씨 좋지?
야, 진짜 날 이게 카메라가 그런가?
뭐가 어디가?
자기가 한 거 아닌 척 카메라로 찍고 있더라고.
난 안 했으니까. 난 안 했잖아.
아니 근데 도망을 갑니까?
아, 카톡이 맞나?
뭐 한 거야, 여기다?
저 가구 안 혼났습니까?
아, 혼나진 않았는데 저거 원상복구하는데 좀 많이 고생했습니다.
아, 원상복구는 했어요?
네.
아, 고생하셨네요.
자, 두 번째 끼니고 1시 32분입니다.
Yes. 거들먹대지 마, 이 자식아.
맛있겠다.
와, 확실히 까르보가 덜 매워.
내 건 더 덜 매울걸?
제가 만든 거의 장점은 일단 맵찔이도 먹을 수 있다. 삼각김밥만 다른 걸로 교체해주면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그죠?
올려서.
매콤한 까르보나라네 그냥.
제 거는 그래도 우유도 넣고 막 그 베이컨도 넣고 하다 보니까 진짜 약간 까르보 스파게티?
응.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고.
응. 되게 맛있었어요.
아, 진짜?
그냥 일반 까르보에 매콤함을 얹은 정도?
불닭에 삼겹살은 진리지.
면을 짜긴 거죠? 오히려 난 이것보다 그게 내 스타일이야.
까르보컵밥. 아, 근데 매워. 아, 괜찮아요. 우유도 사놨고.
근데 나는 이거 솔직히 지금 너무 부드러워서 불닭 같은 맛이 안 나.
그거? 불닭 맛은 나.
왜요? 한 입만 더 먹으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리조또를 얘기해가지고 국물에 적셔서
뭐 소고기 뭇국이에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
그 닭볶음탕 먹고 볶음밥 하잖아. 그 볶음밥을 닭볶음탕 남은 국물에 찍어 먹는 그 느낌. 지금 내 거 요것만 해도 1,000 넘을걸? 아, 이거는 근데 불닭같이 맵질 않아서 좋은데 너무 느끼해요.
아니, 내 친구들이 계속 만칼로리 너무 쉬워 보인다는 거야.
친구들 한번 들어봐. 그거 있죠. 누군가 뭘 하는 게 되게 쉬워 보인다? 그럼 그 사람 이미 졸라 잘하는 거다.
아, 근데 고기 있으니까 이게 하나씩 올려 먹으니까 금방 다 먹었어. 이거 봐.
그럼 지금 배부른 게 커요? 매운 게 커요?
까르보에다가 또 삼김을 같이 섞은 거라 별로 맵진 않아. 그냥 매콤? 아까 불닭은 매워스!
저도 다 먹었습니다.
끝까지 먹으니까 좀 맵다. 두 번째 끼니 끝냈고 현재 시각 1시 46분입니다. 자, 어쨌든 두 번째 끼니 하고 저희가 이제 또 같이 봐야 될 업무가 있어가지고 세 번째 끼니 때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네. 그렇죠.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 일이 조금 오래 걸려서.
현재 시각 6시 18분.
은행 갔다 오느라 그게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
맞아. 아, 은행 힘들어.
그래서 지금 배가 괜찮아.
지금 널널해요. 근데 아직 우리가 절반, 그 불닭을 좀 제대로 즐길 수 있는 hot place죠.
널널하진 않아요.
PC방으로 가보자라고 해서 PC방으로 갔습니다.
그렇죠. 너무 집에서만 찍으니까 좀 다른 그림을 연출해야겠다 싶어서 PC방을 갔는데
설마 없진 않겠지?
아, 불닭이 왜 없어? 라면으로 가보자, 라면.
불닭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무리 찾아도 불닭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이 사람 눈알 뒤집히면서 <laughs> 나도 이제 격양돼가지고 나는
난리가 났지.
아, 지금 비상사태다. 시간 별로 없는데.
자, 일단 저희 아지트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이 자식아.
물부터 올려, 빨리.
지금 저희가 일반 불닭은 없어요.
네.
없기 때문에 러블리 핫으로 갑니다. 오케이?
러블리야?
네.
이거 핵불닭 같은 거 같은데? 아, 불닭볶음면 오리지널 기준 2분의 1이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자.
좋죠.
저는 콘치즈 불닭볶음면.
저는 불닭을 활용한 피자 메뉴 먹으려고 재료를 샀죠.
군만두 튀겨.
뿌려, 뿌려, 뿌려. 부어. 부어, 부어, 부어.
몇 개야, 몇 개야?
8, 9개.
몇 칼로리야? 630칼로리. 구워, 구워, 구워. 당장 구워!
기름을 뺀다. 이게 불닭볶음 피자, 치즈 피자.
치즈 피자?
네.
지금 라면은 러블리 핫을 쓴 거고?
네, 약간 러블리핫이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니고요. 맵기가 좀 절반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토마토 페이스트 써요.
베이컨.
모짜렐라 치즈 넣어줍니다. 원래는
오. 이거 콘치즈. 자.
그렇게 비비고 그 다음에 콘치즈 올리는 거구나.
그러려고 일부러 이렇게.
맛있겠는데?
아, 유튜브에서는 엄청 이쁘게 하던데.
우리는 이쁘게 하면 안 돼요.
우와.
이렇게. 아, 대박.
야, 이거 너무 용암색 아니야? 용암 피자인데?
그니까.
와. 와.
자, 일단은 김상은 한 번 더 돌리러 왔고요. 제 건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 지금 이 칼로리가 어마무시한 게 2500.
1700? 2500?
네.
불닭이 이거 여러 가지 조합해서 먹으면 진짜 칼로리 어마무시하다.
엄청나요. 뭐죠? 나약한.
이거 빨리 먹어, 빨리. 굳어, 굳어, 굳어.
오케이.
피자잖아, 피자.
해가지고 피자니까.
와. 어때? 맛있어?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떠먹는 피자처럼 이렇게 먹어볼게.
와, 치즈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맛있었어, 피자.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레시피 하고 맛있었어.
제 것도 맛있었죠? 콘치즈 불닭볶음면 되게 맛있어요.
맛있었어.
응? 와, 씨. 아.
우와!
뜨거운 거야, 매운 거야?
우와! 내가 이걸 왜 골랐냐면 저 같은 맵찔이도 너무 맛있게 먹는 거라고 했거든요.
네. 아, 그래?
와!
원래는 일반 불닭에 먹어, 이거를?
원래 일반 불닭이야. 근데 제가 좀 쫄보라서 로제 했지만 일반 불닭 했어도 진짜 맛있어. 콘치즈가 달달하잖아. 달달하고 약간 매콤하고 짭짤하고 이게 다 같이 오는 거지.
진짜 한 개도 안 매운데?
와, 이거 맛있다.
맛있다. 아, 근데 매운 향은 코 끝에 남긴 한다, 이게.
살짝 만두에 이렇게 싸서 먹어. 지금 컨디션 회복됐거든요?
아니, 근데 오늘 불닭은 면이라서 쑥쑥 들어간다. 그리고 지금 같이 먹는 것들이 칼로리가 다 높잖아요. 근데 케첩보다
나 하루 강아지 같은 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요?
하루 강아지니까 개처럼 하세요.
이건 핵불닭처럼 해도 됐었다 발발.
있어요. 한번 해줘요? 클라이막스 핵불닭으로 갈까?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모든 걸 중화시켜줘서 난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케찹으로 해도 된다고 할까?
원래는 레시피가 케첩인데 케첩보다는 이제 토마토 페이스트 같은 게 좀 더 피자의 맛을 살려주니까 불닭은 진짜 이런 라면 식습관에 거의 개혁을 일으킨 것 같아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라면 식문화에 이렇게 다양한 레시피가 나오는 라면이 있었나 싶어요.
소신발언 하나 더 해도 돼요?
맛 없죠?
이 콘치즈 불닭에는 만두는 별로 안 어울려요.
당연히요. 소신 발언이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반성.
매콤한 거에 만두가 어울리지 이거는 달달하단 말이야. 소신발언 한 번만 더 해도 돼요? 콘치즈 양을 조절 못하면요 배부른 걸 떠나서 먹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죄송한데 그럼 이건 뭐 실패 음식 아니에요?
원래 굉장히 유명한 레시피인데 저는 잘 못한 것 같아요. 어우, 나 뭐 어디 갔어?
이거 잘라서 숟가락 퍼먹어야 돼. 아, <laughs> 비무상 왔습니다. 비무상? 비무상?
아,
근데 배는 어때?
소신 발언해요?
아, 소신이 엄청나네요.
<laughs> 배가 좀 아파요. 우유 한 팩 더 있어요?
너 우유 다 먹었어? 야, 우유 10,000칼로리에 칼로리 넣으면 끝났겠는데 이미?
뭐야? 우유가 700칼로리나 돼? 끝!
현재 시각 8시 35분.
바이러스가 너무 많아요.
게임에 쳐 빠져있는. 내가 봤을 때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그때부터.
그 약간 아픔을 다른 곳으로 신경을 돌리기 위해서 게임을 했죠.
네. 아버지의 마음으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먹을 거는 바로 이 짜장 불닭볶음면입니다. 전 이게 있는 줄 몰랐어. 불닭 짬뽕이거든요. 신기하죠? 그리고 신기한 게 얘는 짜장면이거든요. 얘는 엄청 노랗죠. 면 색깔이 다 달라. 용도에 맞춰가지고 다 면도 약간 좀 하시는가 봐. 짜장 양파 건더기, 요거는 짬뽕 양념입니다. 면을 삶은 다음에 바로 넣어가지고 바로 그냥 중국집 한 사발이 하는 거죠.
중국 요리, 불닭 중국집을 여셨더라고요.
우와, 뭐야?
종훈아, 그래서 형님이 준비했잖아.
고마워.
불닭 짜장이고요. 불닭 짬뽕이에요.
아, 약간 불닭으로 중식을 구현하셨네요.
예, 근데 아까 우리 먹다 남은 베이컨과 집에 야채가 좀 있어가지고 곁들여 보았습니다.
여기 경범각인가요, 여기?
경범각.
좀 힘든데 일단 성의가 있으니 먹겠습니다.
성의가 아니고요. <laughs> 그냥 먹어야 돼요.
불닭 짬뽕을 한 입 딱 먹었는데 아, 맛은 있었어. 요리를 해가지고 불맛이 막 나더라고요.
불닭 짬뽕 맛있다.
그래서 맛은 있었는데 한 입 먹으니까
속이 너무 아파. 아, 나 또 배 아파. 어떡해.
숨 좀 쉬고 오세요. 그러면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오세요.
그 아침에 먹었던 그런 불닭 그런 매운 것들이 이제 칵테일이 되기 시작한 거야. 아니 그때부터 배가 너무 아픈 거야.
아, 배가 불러서 그랬던 건 아니야.
배가 부른 것보다 위가 짜지는 느낌인 거야. 꼬이는 느낌.
저는 이제 짜장 먹고 있습니다. 옆에서 응원 메시지 하나 좀 해보세요.
아, 미안해요. 아, 네.
무리하지 마세요. 예, 그 갤포스 하나 더 먹고 오세요.
아, 미안합니다.
이게 저같이 좀 진짜 강하고, 이거 alpha male이라고 하나요?
화이팅! 화이팅! 저 잠깐만 쉬고 올게요.
예. 불닭 만칼로리 하자 할 때 넙죽한다고 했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이 아니라 저한테 죄송하다고 하셔야죠.
죄송합니다.
그러면 칼로리 계산이나 좀 때려보세요.
네, 제가 칼로리 계산 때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575고요.
칼로리 많이 된다.
그리고 짬뽕이 555입니다. 일반 불닭보다 높은 건가?
얘는 한 20 넣고 얘는 30, 50 넣고.
아, 제가 넣겠습니다. 식사하십시오.
예,
이거 수식이 바뀌었다.
제임스! 제임스!
그 4차는 제가 거의 못 먹었습니다.
거의 스킵이었죠.
예.
남이 아픈 걸 보면 좀 더 맛있더라고.
엄청 잘 먹더라고.
나는 면이라서 크게 부담이 없었던 것 같아.
자, 설거지 할게요.
아, 그래요? 설거지나 하세요.
네.
아니야, 내가 해서 내 입맛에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솔직히 좀 짜긴 해요.
손 맛이
아닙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푸드파이터를 찍으시더라고.
약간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
네. 안 매웠어요?
저 솔직히 이번 도전하면서 크게 배운 적은 없었어요.
와.
자, 현재 시각 9시 47분이고요. 어쨌든 지금 아까 실패한 그 PC방 불닭볶음면 되는 PC방 찾아서 가고 있는데 삭발 가나요?
아, 여기는 무조건 있어요. 아, 내가 블로그 다 뒤져서.
없으면 PC방에 불닭볶음면 파는지 전화하는 게 부끄러운지 아닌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세 번째 끼니에서 예정했었던 PC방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네.
다시 향했습니다.
PC방은 가야겠더라고요. 야, 억울해서 안 되겠더라고.
다행히 여기는 불닭을 팝니다. 그냥 불닭도 있고 까르보 불닭도 있고.
저는 정했어요.
뭔데?
까르보에
투명 토핑? 까르보로 가겠습니다.
참치?
아니,
프라이.
프라이 하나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전략이 좋았죠. 저희가 이제 음식에 집중하지 않기 위해서 게임에 집중을 하면서 PC방 전략으로 갔죠.
네. 이건 계란이 올라간 까르보고요. 이건 일반 까르보입니다.
비주얼 미쳤네. 비주얼 사심.
그렇습니다. 죽었을 때 먹어라.
자주 죽네요.
아, 매워.
아우,
어떻게 여기는 수건도 없는데.
나는 그래서 김상건은 까르보가 아니라 일반 불닭이 잘못 나온 줄 알았어.
까르보였는데. 이거 까르보인데 왜 이렇게 매워?
게임 개 못하시네요.
2연패시네요?
자, 마지막 한 입. 와, 이거 안 들어가나요? 여러분, 이렇게 불닭 만칼로리 약 1200칼로리 정도 섭취한 걸로 해가지고
저희가 무사히도 만칼로리 성공했습니다.
네. 와! 포만감이나 이런 것도 힘듦 이런 것도 훨씬 나았고, 우리 뭐 댓글로 너무 괴로워하시는 거 아니냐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번엔 삼양 주세요!
뭔 소리예요? 다양한 요리나 뭐 레시피로 먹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맛있었어. 되게 좀 새로운 요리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꼭 그렇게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더라고.
네. 다음엔 그러면은 그 매운 음식 컬렉션을 한번 해봅시다.
미친놈.
네, 여러분, 김상이 또 힘들어하는 아주 그런 컨텐츠 원하신다면 구독과 네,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우리 범 라면만 칼로리 찍었어?
예전에 찍었지?
아, 그래? 그냥 라면만 칼로리를 한 번 더 해보는 건 어때? 면을 너무 잘 보니까 자기가 한 8,000 먹을 수 있을 거야.
너는 왜 자꾸 그딴 생각만 하냐?
8,000, 2,000.
네가 많이 먹을 수 있는 건 뭐야?
아니, 오히려 나? 나는 100반.
소주 만칼로리 하자.
안 돼, 뒤져. 소주 만칼로리, 소주 한 몇십 병 먹어야 돼.
오케이.
100반, 100반.
100방 갑시다. 좋아요.